위드 미니.
위드 미니.
안녕하세요, 위드미니 구독자 여러분. 어, 저는 미니 삼성전시장 오현석 과장입니다.
아, 네. 저는 삼성전시장 미니봇 김솔지 주임입니다.
저는 미니미니 김성민입니다.
저 오늘 뭐 위드미니에서 구독자분들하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용이 뭔가요, 주임님?
어떤 거죠?
아, 아, 자, 아,
전달하는 거?
아, 네.
오늘은 이 미니 차량을 타시면서 뭐 미니뿐만이 아니라 모든 차량 타시면서 경고등에 관련해서 조금 안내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출고하셨던 고객님들께서 경고등이 뜨게 되면 어떤 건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간략하게 주요 경고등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흔히 핸드폰 많이 쓰고 있잖아요. 핸드폰 쓰다 보면 뭐 경고등이 가끔씩 나와요. 저는 이제 봤던 거는 뭐 배터리 어, 몇 프로밖에 안 남았다. 또 이제 발열이 좀 심하다.
네.
뭐 그런 경고등 있잖아요. 근데 이제 자동차는 조금 더 복잡한 기계다 보니까 경고등이 있는데, 혹시 이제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실까봐 저희가 또 준비했죠.
맞습니다.
리액션 좀 해줘라.
맞습니다.
<laughs> 아, 그 일단은 경고등을 이제 소개해드리기 전에 색깔을 저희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푸른색 뭐 요렇게 있잖아요, 과장님.
리무진이에요? <laughs> 신호등이야?
<laughs> 네.
<laughs>
<laughs> 붉은색, 아, 푸른. 아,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한번 알려주시죠, 과장님. 색깔이 있는 이유.
색깔 뭐 노란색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 경고, 주의해달라. 그리고 빨간색은 가, 빨리 가라, 뭐 이런 뜻이죠. 맞아요? 아니, 아닌가?
아, 맞아요.
아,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아이콘으로 출력을 해왔는데 한 장씩 보시면서 설명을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경고등. 짠.
이게 뭔가요, 김성민 씨?
네, 이 경고등.
이 경고등은 빨갛게 들어와져 있는데 이제 안전띠, 안전벨트 경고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수석 그리고 운전석에 차량 탑승했을 때 감지가 돼서 안전벨트가 안 채워져 있으면 사운드로도 알려주고 이렇게 경고등 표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자리도 돼요.
아, 맞습니다. 뒷자리도 감지가 돼서 마찬가지로 사운드로 울리게 됩니다.
네, 안전띠는 생명벨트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콘입니다. 짠.
이제 에어백 시스템입니다. 이 경고등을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 시동이 걸기 전에 전원만 들어왔을 때 잠깐 떴다가 꺼져요. 에어백이 정상 작동을 할 수 있는지를 체크해 주는 거거든요. 그게 첫 번째로.
네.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고 갑자기 주행 중에 이게 계속 떠 있다. 그럼 에어백이 지금 작동을 안 한다는 거기 때문에 점검을 바로 받아 보셔야 됩니다. 네, 안전에
오.
이것도 안전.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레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경고등 이겁니다.
아, 그 공원? 아, 네.
<laughs> 공원에 주차했다는 뜻으로. 네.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세 번째 이 경고등은 주차 브레이크가 체결되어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수동식 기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두 가지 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아닙니다. 다시 들어봐요.
아, 네네.
이 다음 건데, 저희가 지금 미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들어봐요. 이렇게 파크라, 파, 큰일 난다 자꾸. 파킹이라고 안 뜨고 이렇게 떠 있거든요. 사이드가 채워 있으면 미니는 느낌표가 떠 있어요.
음.
그럼 고객님들이 연락 주셔서 어 느낌표가 왜 떠 있죠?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다 사이드가 채워져 있는 겁니다.
어.
맞죠? 경험 있으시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게 이제 공식적인 경고등인데 미니는 이 느낌표가 떠 있는 게 사이드 경고의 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두 가지 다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 경고등. 일단 에이비에스.
소지주임이 소-, 설명해 주죠. 자꾸 시키지 말고.
<laughs> 아, 네네. 그러면은 이 경고등은 이제 계속해서 빨간색이었다가 이제 노란색으로 나왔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anti-lock brake system 에이비에스라고 이제 경고등이 되어 있는데, 급제동을 가능한 하지 마십시오 라고 딱 그냥 이제 오피셜하게 떠 있어요. 브레이크 배력 장치가 뭐 고장났다라는 그런 주의의 경고등입니다. 그 다음으로 바로 이제 이어지는 게 이 경고등은
Dynamic Stability Control이라고 이제 DSC, 이제 모든 미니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DSC 장치 제어라고 보시면 되는데, 웬만한 교통 상황에서는 끄거나 키거나 이렇게 활성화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기능이 이렇게 뭔가 깜빡깜빡 거린다고 하면
깜빡이면은 음, 음.
작동을 하고 있는 거죠. 항상 시동을 껐다 키면은 디에스씨가 on으로 되어 있고 이제 off를 하면 이 경고등이 뜨는 거죠.
두 가지가 이제 같은 개념으로 해서 활성화의 아이콘, 그리고 꺼져 있을 때에는 이 아이콘.
그렇죠. off라고 뜨는 거죠. 이 off는 우리 미니쿠퍼 안에서 내가 원할 때 설정이 가능합니다.
끄거나 키거나.
그래서 저는 이제 출고 시에 고객님한테 이 DSC 기능을 조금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쉽게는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요거 원래 이제 DSC 기능은 활성화가 되어 있다, 차량에 언제든지 그 네 가지의 바퀴를, 그리고 고객님이 어떤 조향을 하시든지 간에 안전하게 계속 바퀴를 잡아주려고 하는 기능인데, 요거를 꺼야 되는 off, off 모드를 해야 되는 거는 두 가지 상황입니다. 하나는 이제 빙판길에서 앞으로 나아갈 때에 계속해서 잡아주면은 안 되니까 앞으로 나아가야 되니까 그때의 off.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진흙탕이나 이런 데 빠졌을 때에는 이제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요거를 해제하시고 나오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하나 더 있어요. 날 잡아봐요. 나 싸웠어.
네.
나 집에 갈 거야.
네.
너 나한테 간섭하지 마. 약간 이런 뜻이거든요.
음, 네.
자동차를 어, 드라이버가 이제 원하는 컨트롤이 가능할 수준까지 올리려면 사실 DSC 컨트롤 기능을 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저희 bmw 드라이빙 센터라든지 요즘에 이제 제이씨더블유 미니에서 한창 챌린지 같은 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미니 코리아에서 그런 거 할 때 사실 기록이 좋으려면 이 디에스씨를 off하고 달려야 되거든요. 이제 물론 이제 안전상은 사실 그, 그쪽에 있겠지만 디에스씨를 껐을 때 이제 뭔가 코너링이라든지 드라이버가 조금 더 이제 세밀한 조종이 가능해진다, 운전이.
네. 아하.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DSC 기능에 대해서도 마무리가 됐고요. 여덟 번째입니다. 짠! 이 경고등.
타이어 이제 공기압 경고등이죠. 사실 요즘 제일 많이 좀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고, 저희 아버님 세대죠. 뭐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타이어의 공기압 측정하는 그런 센서라든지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아버님 경험 있을 거예요.
아...
아버님들이 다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데 잠깐 이제 고향 가다가 차 정차해 놓고 바퀴들을 한 번씩 다 발로 차보세요. 그런 거 본 적 있죠?
군대에서 많이 하죠.
어, 느낌, 느낌으로. 그게 이제 발 센서라 그러는 건데, 그 발 센서가 <laughs> 없어지고 요즘은 이제 각 제조사들, 그리고 특히 이제 bmw 미니 안에 타이어 공기압을 측정할 수 있는 어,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레벨이 조금이라도 낮아지면 이 경고등을 점등시키는 거거든요. 많은 고객님들이 어, 나 차 얼마 안 탔는데, 아니면 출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공기압이, 왜 공기압 경고등이 뜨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이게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공기압 측정을 더욱더 정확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하나의 경고등이다 보니까 어, 이 경고등이 떴을 때는 이제 가까운 센터나 요즘에 이제 타이어 가게 많잖아요, 주변에. 그런 데 가서서 조치를 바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추가로 저희 이제 미니 삼성 지점에서 출고를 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저희 전시장 방문해 주시면은 이러한 그런 타이어 체크들은 간단하게 또 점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자, 그다음에 아홉 번째 경고등. 짠. 어떤 거죠, 성민 주임님?
이거는 그냥 딱 직관적으로 이제 핸들, 스티어링 휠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들이 뭐 안 되거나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뭐 이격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도 경고등이 뜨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바로 센터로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스티어링 휠이 일반 스티어링 휠이에요? 아니면은 파워 스티어링 휠이에요?
아, 파워.
어, 네.
아,
그게 이제 스티어링 휠 경고등이 떤 자체가 이제 압력이 안 들어가서 스티어링 휠이 작동을 안 하는 거거든요. 작동을 안 하기보다는 파워 핸들로 안 되고 또 내가 강력하게 힘을 줘야지 틀어져요. 이때는 우리 김성민 주임이 아주 설명을 잘했는데, 안전한 곳에 빨리 정차를 한 다음에 첫 번째 조치할 방법, 시동을 끈 다음에 다시 시동을 켜고 다시 한번 압이 잘 들어가는지 체크를 빨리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게 안 된다 그러면은 바로 견인을 한 후에 이제 센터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 조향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동차 중에 제일 중요한 거다 보니까 이 경고등이 나오면 일단은 무조건 정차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열 번째는 이 아이콘.
이게 뭔가요?
짠. 요거는 이제 그 엔진 기능에 관련한 경고등이고요.
이 엔진 경고등은 차 시동 걸기 전에 꼭 한번 뜹니다. 꼭 한번 떴다가 지워져요. 왜 지워지냐면 엔진을 이제 전기회로가 빠르게 체크를 일단 할 수 있는 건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워지지 않는다 그랬을 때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떴다 그래서 무조건 엔진에 문제가 있어 이렇게 설명하기도 또 어렵습니다.
음.
왜냐면 이 배출가스 경고등하고 통일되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나오진 않고 있지만 어, 미니쿠퍼 이제 디젤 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네네네.
그분들은 좀 이걸 자주 보셨을 거예요.
아,
그게 이제 배출가스 질이 좀 안 좋으면 또 이 경고등이 많이 뜨는 걸 제가 그동안 봤거든요. 처음에 이 경고등이 뜨면 너무 놀라지 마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연락을 주신 다음에 이 엔진 경고등도 빨간색이 있는 거 아세요?
어, 맞아요.
어, 네네.
빨간색이 있습니다. 그때가 정말 바로 조치를 받아야 되고, 일단은 이 노란 경고등이 뜨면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되 일단은 할 수 있는 조치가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열한 번째.
붕어빵입니까?
요거는 이제 후방 안개등이 켜져 있다라는 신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방향지시등, 다들 아시는 방향지시등. 그리고 딱 요거 측면등, 주행등이 켜져 있다는 신호. 그리고 자, 이 경고등은 뭐죠?
벽에 박았나요?
이건 경고등이라기보다 그냥 이제 활성화되어 있다.
<laughs> 치고 들어간 거.
지금 미니에는 이제 차선 이탈 방지 경고 기능이 있어서 그게 지금 잘 활성화되어 있다라는 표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까랑 마찬가지였고, 자, 이 아이콘입니다. 띵.
뭔가요 이게?
요렇게 같이 보시면은 A가 더 들어간 걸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A.
에이.
헤헤. 이거는 이제 상향 전조등 어시스턴트, high beam assistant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상향등 표시입니다. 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좀 간단한 그런 경고등이라서 빨리빨리 좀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저희가 자주 볼 수 있는 미니를 타셨을 때의 이 전자식 계기판에서 제가 여기 노란색에다가 이 노란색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놨어요. 요게 이제 어떨 때 뜨는 신호죠, 과장님?
소지주임이 어, 우리 전자식 계기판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전에 이제 바늘로 되어 있는 아날로그 계기판도 뭐 어떤 문제가 일단 있다 하면은 이 느낌표가 뜹니다.
네.
이 느낌표가 뜨면 미니, 내 미니 차량 설정, 그 다음에 내 차량 상태 들어가셔서 꼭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서 계기판에 또 이렇게 서비스라고 뜨는 자동차 아이콘도 뜹니다. 이렇게 옆에 날짜도 같이 표시가 되고요. 요거는 혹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서비스를 받으라는 거죠. 뭐 어떻게 돼.
네, 말 그대로. 네. 이렇게 조금 미니가 친절하다는 거를 제가 좀 캡처를 해왔어요. 언제 이제 서비스 센터를 들어가야 되는지 날짜까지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오일류 이런 거 떴을 때도 이렇게
다른 데도 다 친절해.
다 친절하다고 합니다.
<laughs> 어, 다 친절, 요즘은 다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역시 다 친절하군요. 네, 전 미니만 친절한 줄 알아서. 네. 자.
지금 미니 오너여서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빠르게 넘어갈 자료들. 짠!
잔
배터리 경고등,
배터리 경고등. 그리고 그 다음 냉각수 경고등.
냉각수, 냉각수,
그리고 이 경고등.
엔진오일
엔진오일 경고등. 너무 간단하게 이거는 보닛 열렸다.
맞나요? 같이
본네트,
아, 요렇게 두 개.
보여드려야 돼. 이게 헷갈릴 수가 있어서.
예, 예. 네, 이렇게 트렁크가 열려있다.
본네트랑 트렁크 열림.
경고등. 그리고 그 후진
트렁크 열리면 뭐 안 되는 줄 알아요, 미니?
차 안 잠김?
기어 넣었을 때 카메라가 안 보이나요?
그쵸.
아, 오, 맞네, 맞네.
맞습니다. 네. 역시 미니 오너 다운.
아, 맞아, 맞아.
네, 그렇고요. 자, 그 다음 이제 경고등.
분수쇼.
우산인가요? 비데 같은데,
분수대인가요?
네, 붕어.
비데?
아, 아니고, 네, 워셔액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경고등입니다.
연료 보충
연료 보충 경고.
이게 언제 뜨는 줄 알아요? 몇 킬로 남았어? 몇 킬로 갈 수 있을 때?
이걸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맞나요?
네, 오십 킬로미터 맞습니다.
확실해요?
확실합니다. 오십 킬로미터.
저 잘 몰라요.
오십 킬로미터 남았을 때 뜹니다.
<laughs> 네.
이게 그래도, 응.
나는 구십 킬로인 것 같은데? 구십 킬로인가?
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저희가 그래서 이 경고등이 또 뜨고 기름이 거의 한 칸에서 다 따라도 한 몇십 킬로는 갈 수 있지 않나요, 과장님? 그쵸?
뭐 한,
이십에서 삼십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음, 맞습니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그래도 가깝게 빨리 주유소를 찾으셔서 네, 연료를 주입하시는 걸로 그렇게 끝!
이런 경고등 자체를 다 못 봤는데 지금 뭐 이렇게 이미지라도 보니까 제가 경고등이 떴을 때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지 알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출고를 하게 되면은 그 출고 설명할 때 이런 부분을 경고등 같은 경우는 다 알려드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드미니에 업로드를 해둘 테니까 영상을 보시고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상황에 대비를.
좀 짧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경고등 자체가 너무 이렇게 부-, 나쁘게 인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 내 차랑 나의 안전, 그리고 이제 좀 차를 오래 탈 수 있게끔 관리해주는 측면이기 때문에 어, 이게 왜 뜬 걸까? 라고 하시지 마시고, 아, 이게 떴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이거를 제일 먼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오늘 설명드렸던 이 경고등이 다 뜨면 이 차 그만 타셔야 돼요. 관리를 좀 <laughs> 해주셔야 되니까.
한, 한 번에 다 이제
네. 그리고 처음에 시동 걸기 전에 이제 전기회로가 차 전체를 점검해 준다는 점, 이거 오늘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까 중간에 우리 솔지주임이 얘기했듯이 매주 수요일 날 미니 타고 계시다면 미니 삼성전시장에 오시면 경고등에 대해서도 이제 전달 잘 받으실 수 있고, 이런 거에 있어서 이제 케어 잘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찾아가는 서비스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너무 많아, 경고등이.
맞아요.
네.